오늘 영상에서는 알리익스프레스 겨울 라이딩 꿀템 삼 종을 빠르게 소개합니다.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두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바로 확인해보세요. DAREVIE 방풍 양털 프로 자켓은 겨울바람을 확실하게 막아주는 보온 자켓입니다. 부드러운 brushed 안감이 체온을 잡아주고 신축성 있는 프로핏으로 활동성이 뛰어납니다. 추운 날 손시림 잡아주는 온열 전술 장갑은 전기 발열 패드가 손등 전체를 따뜻하게 감싸줍니다. 터치 기능과 미끄럼 방지 패턴도 있어서 겨울 라이딩과 바이크 모두 활용도가 높습니다. DAREVIE 열 양털 사이클링 저지는 자켓 안 이너로 입으면 체온 유지력이 크게 올라갑니다. 가볍고 따뜻한 보온 원단이 사용됐고 겨울 라이딩에 최적화된 안정적인 핏이 특징입니다. 세 가지를 함께 구성하면 겨울 라이딩 보온 편의성 내구성을 모두 잡을 수 있습니다. 알리익스프레스 특가라 지금 장비 업그레이드하기 딱 좋은 시점입니다.